한두 명씩 돈을 못 받았다는 얘기가 들려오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어 이거 뭐지? 이게 아닌데? 한 이억 정도 돼요. 개런티 못 받은 게. 예. 갖고 있는 직업에 좀 자부심을 갖고 싶어요. 이런데 상처받고 포기하고 다치고 싶지도 않고요. 하나, 둘, 셋. 웹드라마 행복한 인질의 임금 체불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제작해서 유튜브에 올리게 된 배우 곽민석입니다. 경력은 어, 대략 십오 년 이상 된 것 같습니다. 예. 영화 소수의견이라는 작품에서 야당 국회의원 역할을 맡았었습니다. 네. 약간 아둔할 정도로 기다렸거든요.
얼마나 기다리신 거예요?
이 년 됐습니다. 이 년째입니다. 이천십육 년도 이맘때쯤에 해서 촬영을 했었어요. 곽프로의 이십사 시 인터뷰 취재 시작하겠습니다.
배우 구혜령.
저는 배우 이달형.
제작 피디로 있었고요.
연출을 맡은 조명을 담당한 동신호군 기사입니다.
끝이 보이지 않는 싸움이었고, 근데 그 와중에 스태프들의 사정은 사정대로 다 그 작품을 함으로 인해서 원치 않는 빚이 생겨버렸고, 저는 이 작품으로 인해서 충격받아서 한국을 떠난 후배도 있고 그래요. 그때 당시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 배우도 있었고요. 사회초년생, 대학 갓 졸업하고 첫 직장이 이 현장이었던 친구도 있었고요. 단돈 오만 원이라도 벌어가고 싶어서 한 걸음에 달려온 친구들의 그 작은 소액까지도 결제가 다 안 돼 있던 걸 보고, 원래 이런 거잖아, 이 바닥이. 이런 얘기가 참 싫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사실이 있다는 게 알려지다 보면 적어도 이런 피해가 발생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한번 해봅시다. 그래서 해봅시다로 시작을 한 게 이렇게 돼버렸네요. 예, 예.
어, 진행 비용 전혀 나오지 않아요. 저희 팀원들한테 지급되지 못한 그 페이에 대한 부담감이 가장 큰 것 같아요.
네네.
한 육 개월 이상 일한 것 같고요. 이천에 계약했습니다. 예. 매일 밤을 샜어요, 저희가.
네.
촬영 첫날부터 시작해갖고 뭐 카드 대출 받아서 이제 애들 인건비 지급하고 아직까지 뭐 카드 대출 조금씩 남아있는 상태인 거죠, 뭐.
아이고. 각자 계약서를 쓴 줄 알았는데 계약서가 없는 배우도 있고, 또 저 같은 경우는 계약서는 완벽하게 썼어요. 썼는데 이렇게 하셔봤자 <laughs> 별 소득 없으실 텐데요 라고 얘기를 하고, 왜 그러냐면 현실하고 안 맞는 기준 조건을 제시하면서 여기에 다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인정을 못 해준다. 그래서 인정받았던 사람은 딱 한두 사람이었나 싶었을 거예요.
돈을 못 받으신 분들은 어디 가서 얘기를 해요?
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죠.
아름답게 고생으로 남고 싶은데
네, 네, 네.
아주 지저분한 고생으로 남으니까.
까놓고 그만큼 안 받을 수 있어요. 잊어먹고 살 수 있어요. 근데 밑에 있는 그 후배들, 처음 시작하는 사람, 그런 사람들은 계속 피해를 볼 거고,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 고리가 끊어지지가 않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또 다른 피해. 네.
이렇게 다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.
아, 아, 네네.
사실 제가 활동하는데 뭔가 자부심을 갖고 일하는데 정말 조금 더 나아진 환경 속에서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어요.
네. 정말 제가 안타까웠던 게 몇몇 얼굴 알려진 배우들 말고는 거의 대부분이 중고 신인들이에요. 기회를 잡으려고 끝까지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그런 사람들한테 말 한마디라도 너 연극 재밌게 봤는데 내가 언젠가 내 드라마에 출연시켜줄게 라고 얘기하면 기약은 없지만 그 사람은 그걸 어떤 사람은 오매불망 기다릴 수도 있거든요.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영화 한 편 이렇게 캐스팅하려고 일 년 동안 아무 일도 못하고 기다린 적도 있었어요. 저도 예전에 모 방송국에서 출연료를 하나도 지급받지 못했을 때 따지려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주변에 의견을 구했을 때, 야, 너 그러다가 다음 드라마에 안 좋게 소문나서 개런티는커녕 출연하기 힘들 경우도 있어. 실제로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. 괘씸죄로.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선뜻 다 나서지도 못하고 그랬었죠. 갖고 있는 직업에 좀 자부심을 갖고 싶어요. 이런데 상처받고 포기하고 다치고 싶지도 않고요. 그런 마음이 되게 커요. 요번에 개인적으로 참 아쉬웠던 것이, 제가 대한민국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다 아는 그런 배우가 되고 있었다면 유튜브에 올렸던 다큐라는 에피소드도 정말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알게 되고 공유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. 그런 면에서 조금 더 열심히 잘 버티고 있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들 해주십시오. 네.